르블랑아 가자.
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 안돼, 맞으면 안 돼요, 맞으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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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벽공, 벽공 날리고 계속.
오! 쏘자, 쏘자. 아까비.
조자! <laughs> 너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.
안 되죠. 음, 안 돼.
<laughs> 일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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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코.
이게 무슨 일코야, 젠장.
지지? 괜찮아 괜찮아.
아이야.
너도 Q 맞춰 그냥.
어이?
아사형 겨울이 나를 전
당연히 이기지.
어?
평타 평타. 아 점화 걸지. 아 내가 네 개 해줄 거야.
으, 으, 으아, 아프다!
쳐야 돼, 쳐야 돼. 나이스. 안 돼, 살려줘요. 탑, 탑 빨리 밀어주세요, 탑 빨리.
네!
Nice! Bottom double kill. 까비.
어, 여기 있다.
어, 다이애나요. 가는 중.
어? 맞았다.
Q.
Q!
아 까비.
어이.
아, 평타, 그냥, 평타.
그쪽으로 날라오겠다.
나이스. 죽었다 저거. 나이스. 나 내려갈게.
음.
이거 이거 걸어 걸어. 플래시 있으면 플래시 써서 평타라도 쳐.
고고고고고.
이거 이거.
고고고고.
미드 미아예요.
뒤에, 뒤에.
텔 텔 텔 텔.
이거, 이거, 이거 먼저, 이거 먼저, 빨리, 빨리, 이거 먼저, 이거 먼저. 이거 오는 거 보고.
나를 좀.
오는 거 봅시다. 오, 빼야 돼, 빼야 돼.
다 다 해놔 다 해놔 다 해놔.
최대한 빼야 돼. 저, 전 죽을 수밖에 없어요. 최대한 잡고. 오케이.
어, 망했다, 이거.
아.
아 아깝다. 제압 들어갔네. 아우 잘 싸웠는데 사 대 삼으로.
뭐야.
나이스 르블랑 믿고 있었다고.
와, 제압길.
탑이 힘드네. 탑 버티면 되긴 하는데. 어, 이거 보죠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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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오케이.
어.
야, 나 새끼.
아, 아, 아,
거거 새끼. 야, 이 도구 새끼야.
아, 저, 아, 저 슬로우.
<laughs> 아, 이거 안 죽네? 와, 죽었다. 저마들 안 죽나?
으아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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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어. 얼어?
까비, 아. 아쉽네.
어, 르블랑.
나이스.
나를 밟은 나와서 이기기 힘들어요, 요네님.
와, 아깝다.
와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저 와도 지우고 와야지.
저 와드 있어요. 여기 카르마. 와.
아이고, 이거 나 그만 잘라야 되는데.
아, 씨.
텔. 가는 중.
궁 써줘, 궁, 궁, 궁. 없어요.
천천히 하세요, 천천히. 쟤도 내려가요, 쟤도 내려가요. 이거 빼는 게 나을 텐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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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뺄게.
쟤도 내려가요. 아, 이거는 죽었다. 궁 쓰고 고를 수 있나? 벽궁! 아, 까비.
와, 아.
아, 저거 원래 다 땄는데. 제대로 들었으면.
와, 이. 와, 뭐 이렇게 싸움 격렬해. 아, 돌아버려. 어, 던진다.
나이스.
음.
빨리 빨리 빨리. 제, 제도야 제도야 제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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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드.
와, 너무 세졌다. 키모 모아. 음.
아, 오랩 찬데 나랑 다이애나랑. 낚시 아닌데 얘네 왜 까불지? 제드도 없고 마무도 없고.
후후.
아, 나 못됐다.
아, 이거 뭐야?
줄 알았네. 나이스.
와, 진짜 데미, 씨.
어, 예, 이거 봐주세요. 이것 좀 봐주세요.
죽었다.
이거,
아, 와드였네. 아, 와, 돌아버리겠다.
아,
아니, 근데 안 돼. 아, 후방하면 이길 것 같은데. 아, 게임이 왜 이렇게 아쉽지? 아, 뭔 일이야. 천육백 들어갔어.
여기, 차!
던진다.
나버리기.
이런 거 다이애나가 던져줘야 되는데. <laughs>
그니까요.
나이스. 아, 다이애나 옵니다. 다이애나 옵니다. 용용 다 먹고 옵니다.
제발 좀
와, 좋다.
와.
저는 칠까요?
이길 수 있습니다.
아, 다이애나가 너무 잘 커서 이거 진짜 어떻게 안 될 것 같은데?
저만 믿으세요. 제가 캐리합니다. 집도 합니다. 이번 판.
오케이, 베인은 십 대 붙었는데 아직 이 대 남았어요.
르블랑아 가자!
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
안돼, 맞으면 안 돼요. 맞으면.
오, 오, 오.
벽공, 벽공 날리고 계속.
오! 쏘자, 쏘자. 아까비.
조자! <laughs> 너 죽으면 안 돼, 죽으면
안 되죠.
뭘
안 돼, 죽으면 안 돼! <laughs> 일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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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코.
안 돼. 이게 무슨 일코야, 젠장.
지지? 까분다. 어, 까불어. <laughs> 저 새끼.
너는 안 되겠다. 너는 진짜 안 되겠다.
<laughs> 오!
<laughs>
나이스.
역시 나이스 잡아버리고. 아우 씨. 여기 잡았어요. 이, 이 친구가 더 약해요. 궁 없어요. 궁 없어요.
기절 먹었어. 와, 기절 먹었어.
나이스. 이거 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
잠시만요. 나 어, 집 나가요.
평타. 그치. 구백일 샵. 오케이.
제 돈, 제 돈, 제 돈.
이거 쟤도 쟤도 보죠. 쟤도 보죠. 봅시다. 죽입시다. 죽입시다 이거. 그치.
오.
많아.
아무런 찍다, 씨발. 유튜브 한 번 더 찍자, 씨발.
브라우니 간다.
공공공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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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평타 평타.
오, 던진다.
벽궁, 벽궁. 그래, 이거야.
아, 아, 내 킬이야.
<laughs>
<laughs>
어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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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바로 가자, 빨리 가자 이거.
거리 좀 주시면 안 되나요? 으아, 으,
괜찮아요 이거.
나이스. 집, 집, 집 가, 집 가, 집 가, 집 가, 집 막아, 집 막아, 집 막아야 돼.
예, 예.
으,
젠장. 오케이, 미니언 세졌다.
으, <laughs>
<laughs>
오케이, 역전, 역전.
역전 갖고 가자.
아, 일단 일단 발언 발언 한 나갔다.
어, 나르, 나르, 나르.
어, 이거 속박 되나? 아니 근데 이거 낚시일 수도 있어. 조심. 야, 너무 나가지 말자. 시야 없다. 우리 진짜 최후의 발악 중 발악 중에 발악을 하고 있다 지금. 들어옵니다, 들어옵니다, 들어옵니다.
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.
저거 띄워주면 나간다.
고고고고고.
얼어라! 실드! 얼어! 얼라고! 나이스!
왜, 왜 이기는 거야?
아, 브라운 캐리.
오? 어 이거
밀어! 미드 밀어, 씨발. 자, 자, 제가 안 보여.
아니,
top, top 텔진 새끼가 안 보여요.
이거 베인이 집 막아야 될 거예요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막게. 유튜브 각이야.
아모르 찍다.
그거 잘 나가시겠.
아, 모르 찍다.
top이야, top!
<laughs> 베인이 커버렸어.
이걸 먹으면서
이거 한 타만 더 이기면 게임 끝남 이거.
와드만 박아야지.
지금 나가. 지금 가서 나를 잡아요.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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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야 돼.
나르밖에 없어.
보이?
아 오케이 뺐다 뺐다.
어, 너, 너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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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어, 풀 뺐으면 됐다.
뭐야.
미드가.
이거, 지크.
뭐야, 뭐야. 오!
어 봐주세요 봐주세요.
얼란 말이야!
오!
안 된다!
이거 너무 좁아, 너무 좁아, 너무 좁아, 너무 좁아요, 너무 좁아.
조냐!
야미!
야미! 거의?
야미, 야미, 야, 야, 야미!
전진 얼어라!
이걸 미드 끝, 끝난 거 아니야 이거?
안 아프게 맞는 법. 솔라리!
여기 있다.
야!
안 된, 야미!
아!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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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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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에 있어, 가에 있어, 가에 있어, 가에 있어.
얼어버리기! 나이스!
나이스!
어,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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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
예, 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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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.
지금 저만 지킬게요. 바로 칠까요 그냥?
예, 예.
솔로랑 될, 될 것 같기도 하고. 어. 오케이.
그냥 먹어, 그냥 먹어.
아! 아,
먹은 거 아니야? 못 먹었네?
아, 그냥, 그냥 먹어, 그냥 먹었어요.
아, 서포터 인생, 포터 인생이란.
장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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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로.
저렇게 세?
이거 집 막아야 되는데.
그러니까 집 막으면서 장로 가야지.
너 집 막으면서 장로 먹어야 돼.
장로 친다, 장로 친다.
예, 이거 한 번 해야 돼, 한 번 해야 돼.
장로에다가 와드 세 개 박는다, 그냥.
바로 해야 돼. 어?
어, 뭐, 저기.
천천히.
아, 됐다. 아, 내가 녹았어.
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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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어, 이거 몰라, 몰라, 몰라. 아무리 지켜. 아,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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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 강화기야 나무나, 강화기야 나무나.
제발!
야, 아, 야, 이거 안 부서져. 어차피 안 부서져.
어, 케인 야소 잡았다.
게임 끝나겠네.
이거 나를 잡은 다음에 장로 먹으면.
어차피 강타 있어가지고.
무시, 무시, 무시. 먹었다 이거.
제발!
먹었다, 먹었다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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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오!
야!
하, 유튜브 오케이. <laughs>
빨리 장로 끝나요.
어, 웨이브가 없어.
어, 장로 끝났다.
온다, 온다.
아, 아니, 아니 안 끝났어. 남아있는데?
이제 끝나는데요.
끝났다, 끝났다. 장로 끝났다. 아, 들어가면 안 돼. 이거 일단 들어가면 안 돼. 들어가면 안 돼. 이거 들어가면 들어오면 돼. 메가나로, 메가나로, 메가나로 끝나면.
아, 나 뒤로 괜히 썼다 방금.
피크.
여기, 여기 두 명 묶어놨어, 두 명.
솔라리!
여기 두 명 묶어놨어.
얼어버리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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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! 야, 이거 이겼어!
야, 때려!
어, 방금 내가, 와, 방금 내가 두 명.
카르마, 카르마, 카르마! 거의?
요네는 계속 밀고, 요네 계속 밀고.
깨끗, 깨끗, 다 죽어, 다 죽어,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였어.
나이스! <laughs>
와, 이걸 이기로! 와! <laughs>
아, 사장님, 저 방금, 방금 저 궁으로 두 명 묶어놨어요.
아! 아, 브라움.
와, 지렸다.
브라움 캐리.
아,
아,
와, 방금 야스오랑 쟤도 묶어놨다.
브라움 캐리.
아, 잘했다, 잘했다, 진짜 잘했다.
<laughs>
소리.
최재!
진짜.